보니까 뭐 한상으로 나가는데 왜 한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다른 족발집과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저렇게 나가고 있어요. 한상 딱 줬을 때 손님들이 아, 와 이렇게 5분 안에 나와요. 족발과 보쌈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고 소비자분들도 선택과 집중하기에는 너무 편하고. 올해로 41살 된 완미족발 대표 장영이라고 합니다. 운영한 지는 지금 이제 3년 조금 넘었어요.
대표님이시면은 가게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회사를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저희가 가맹점이 160개 정도 되는데요. 점주님들 이제 피드백도 드려야 하고 메뉴 개발도 해야 하고 할 게 많아서 회사 운영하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럼 3년 만에 160개를 만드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 정도면 엄청 굉장한 거 아니에요?
더 열심히 해야죠.
완미족발 하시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조그만 회사를 다니면서요. 밤에는 대리운전하고 새벽에는 이제 물류창고에서 이제 박스 나르고 그렇게 생활을 한 7년 정도 했었어요. 전세 사기를 당해가지고 빚이 조금 많았던 상태여서 쓰리잡을 뛰면서 이제 빚을 열심히 갚았죠.
어,
<laughs>
전세 사기는 얼마나 당했었던 거예요?
전세 사기는 1억 6천 정도 되고요. 갚는데 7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 그럼 그 7년이 사기당한 빚을 갚으려고 이렇게 걸린 거예요?
예, 맞아요. 돈 없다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시니까 <laughs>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럼 그 집 갖고 가.
네.
갖고 가면 되잖아. 갚았죠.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 50만 원, 70만 원 이 정도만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완미족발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하다가 완미족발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충남 천안 사람인데 쓰리잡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도와줄 테니까 같이 장사를 해볼 생각 없냐. 대리운전하고 물류창고에서만 일하는 걸로는 버겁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올라왔어요, 서울로. 논현동에서 시작을 한 거죠.
그 어떻게 족발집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어릴 때부터 많이 좋아했었고 배달도 되고 홀도 되고 포장도 되고 주류 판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템이면은 내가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전수를 받고 배우고 저만의 것으로 다시 리뉴얼 해가지고 완미족발이라는 걸 차렸어요. 여기가 이제 논현 본점 저희 제 매장이에요.
여기는 무슨 상권인 거예요?
여기가 신논현이고요. 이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은 예전에는 백종원 선생님 골목이라고 해가지고 한식포차 본점이 여기 있었고, 이쪽을 쭉 먹자 골목이고요. 이쪽은 약간 외곽이에요. 저쪽에 비하면 임대료는 한 2배 정도 싸요.
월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보증금은 6천만 원이고요. 권리금 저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가 8천만 원, 그리고 월세가 430만 원이고요.
그래도 권리금이 조금 있긴 있었네요.
여기가 원래 권리가 4억이었어요.
그러면은 8천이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때 비하면 상권이 많이 무너져가지고 권리금이 많이 싸졌어요. 여기 본점 3층이 저희 회사거든요.
어떻게 회사를 가게 위에다 차리신 거예요?
이 점주님들이 교육받고 하시면은 교육장하고 거리가 멀면은 좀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여기 3층으로 놔뒀어요.
사무실이 굉장히 넓네요.
사무실이요? 네, 조금 넓어요.
직원분들 몇 분이나 계시는 거예요?
직원분들은 13분.
장사랑 회사랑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뭐 회사를 딱 운영해야겠다는 아니었고요. 장사 처음 할 때 친구들이 좀 놀러 왔었는데 나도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친구들이 차렸어요. 친구의 이모가 또 차리시고 그 친구의 또 아는 지인이 차리고 50개까지는 현장에서 했는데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네.
사무실을 얻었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사업이 됐어요.
160개 회사 운영하면서 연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네. 연매출은 이제 가맹점도 매출로 하면 한 900억 조금 넘고 있어요.
이것들은 다 뭐예요?
요거는 이제 뭐 감사패 받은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봉사활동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복지인상 또 받은 거 있고, 예, 제 봉사활동도 매달마다 전 직원들하고 같이 가서 봉사활동 하거든요.
봉사활동이요?
상패 같은 것도 주신 거 있어가지고 한쪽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무슨 봉사활동 하시는 거예요?
취약계층 돕는 거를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노인 복지회관에 가서 급식, 배식도 하고 있고요. 족발 포장해서 몸이 아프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배달도 해드리고, 연탄 배달도 하고, 애견 쪽도 가가지고 봉사활동 하고 왔고요.
일하는 것도 바쁠 텐데 봉사활동을 하신 이유가 뭐예요?
모든 분들이 저희 완미족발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셨기 때문에 저희도 이만큼 성장을 했는데 그만큼 또 보답을 해야 하지 않을까. 큰 돈은 아니에요. 그래도 꾸준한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한 달에 한두 번씩은 무조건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사무실 일은 다 보신 거예요?
네, 사무실 일 다 봤는데 좀 이따가 다시 올라가서 좀 보긴 해야 돼 더.
예약입니다. 네. 가게 몇 평인 거예요?
저희가 25평이에요. 테이블 9개입니다.
창업비는 얼마나 들었던 거예요?
보증금하고 권리금 다 합쳐가지고요 2억 8천 정도 들었어요. 창업비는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투자해줘가지고 차리게 됐어요.
그러면 친구분이랑 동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원래 동업은 가족끼리도 하지 말란 말이 있잖아요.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좋아요. 서로 각자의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서로 존중해줄 거 존중해주고 의견이 안 맞는 거는 회의를 통해서 풀면 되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싸우고 잘 했던 것 같아요.
여기 메인 메뉴는 몇 개 정도 있는 거예요?
크게 나누면은 이제 족발하고 보쌈 있고요. 족발에는 이제 뭐 마라족발, 불족발, 온족발 있고요. 크게는 두 가지 족발하고 보쌈입니다.
메인 메뉴가 이렇게 적은데 운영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럼요. 이게 저희가 전문성 있게 족발과 보쌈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고 로스 같은 것도 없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또 메뉴가 단조로운 게 소비자분들도 선택과 집중하기에는 너무 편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최소한으로 갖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R&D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색감도 중요시하고 식감이나 맛도 지금 계속 잡아가고 있어가지고 기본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간 거는 반반, 불족하고 온족입니다.
보니까 뭐 한 상으로 나가는데 왜 한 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다른 족발집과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저렇게 나가고 있어요. 한상 딱 줬을 때 손님들이 아, 와 이렇게 색감도 맞춘 거라서 인스타 업로드하기도 좋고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죠. 반찬은 미리미리 다 해놓은 거라서 소금만 해서 나가기 때문에 빨리 나갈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족발 자체가 달거나 짜지가 않고 삼삼한 맛이에요. 반찬도 많잖아요. 곁들여서 먹다 보면 고기만 좀 추가하셔도 많이 드시기 때문에 객단가 높이기에도 좋고 손님들도 더 배부르게 더 맛있게 질리지 않게 드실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럼 여기 한 달 매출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여기 본점이 지금 한 8천에서 9천 정도 사이 나오고요. 저 반대쪽에 지금 2호점이 또 있거든요. 저기도 한 8, 9천 정도. 두 개 합쳐서 한 1억 6천에서 1억 7천?
그렇게 팔면 얼마나 남는 거예요?
3천 이상 정도 남아요.
메뉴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5분 안에 나와요. 족발도 삶아놨고 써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반찬만 바로 바로 나갈 수 있어요.
족발 엄청 많은데 이거 다 나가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이거 금방 나가요. 아, 이거 다 나가죠. 그리고 저 뒤에도 또 있어요.
아,
국내산 생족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삶다 보니까 좀 더 맛있는 족발을 손님들한테 제공할 수 있어요.
다른 식당들도 많잖아요.
네.
여기 족발집에서 일하신 이유가 뭐예요?
완미족발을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꼭 한번 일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하신 거예요?
네. <laughs> 저 남자친구 만나게 된 것도 이 완미족발에서 첫 만남을 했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랑이 싹트지 않았나.
완미족발에서 남자친구도 만나고 직장도 구한 거예요?
그쵸? <laughs> 족발이니까 뼈 묻어야 되지 않을까요?
뼈 묻을 건가요? 처음부터 족발 손질하실 줄 아셨어요?
아니요, 저도 배웠어요. 배워가지고 저희 직원들한테 나중에 다 알려주고 저희 점주님도 알려드리고, 이거 회처럼 약간 힘든 거 아니야, 좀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안 그래요. 점주님들 중에는 대부분이 다 회사 다니셨던 분들이고 요식업에 대해서는 처음이신 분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 교육 일주일 받고도 문제없이 다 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무슨 메뉴 주문하신 거예요?
아, 이거 족발보쌈 중짜리 세트예요. 근데 되게 양이 많네요.
여기 주변에 다른 족발집도 많잖아요. 여기로 와서 드신 이유가 뭐예요?
원래 족발집 가면은 그냥 쌈장만 찍어 먹고 그래가지고 그냥 먹다 보면 물리는 게 많은데 밑반찬이 많으니까 기본적으로 물리는 게 좀 덜하긴 해요. 그래서 더 여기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가게에 손님이 엄청 많은데요.
네.
손님 이렇게 많이 오면 기분이 어때요?
아, 몸은 조금 힘든데 그래도 마음은 행복해요. <laughs>
밖에 웨이팅도 있는 것 같은데.
네, 웨이팅도 지금 한 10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웨이팅도 이렇게 많으면 좀 기분이 어때요?
시간 빨리 가겠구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새해 꽝 없는 룰렛 이벤트인데요. 이거 한번 돌리시면 저희가 맞게끔 선물 드려요.
역시.
오, 막국수! 막국수! 네. 막국수 서비스를 준비해드릴게요. 나왔네요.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계란찜.
계란찜 좋아요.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새해 꽝 없는 룰렛 이벤트 하고 있어가지고요. 이런 이벤트도 하고 있고, 방문자 리뷰 이벤트도 하고 있고, 이벤트는 자주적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이모님.
제가 저렇게 올라가요. 와, 야, 이건 폭주기관차다.
서비스로 받은 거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정말 완미예요. 완전한 맛이다 이 말입니다.
여기 족발집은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저 여기 되게 자주 와요. 직장이 근처여가지고 저녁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와가지고 이렇게 소주 한잔 곁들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반찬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일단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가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 이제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꿀조합 이렇게 써 있는 거 있는데 저것만 그대로 따라 먹어도 기가 막혀요.
들어갑시다.
대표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이제 분점 가려고. 2호점이에요. 네.
2호점이 어디 있는데요?
맞은편 2층에 있어요.
보통은 가까운 데다 가게 안 차릴 텐데 가까운 데 차리신 이유가 뭐예요?
본점에 손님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가시는 손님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분점으로 모시자 해가지고 분점 차렸는데 손님들도 만족해 하시고요. 좋아요.
2호점은 몇 평인 거예요?
여기 28평이에요. 저희는 약간 작게 꽉꽉 채워서 가는 느낌으로 가다 보니까 저희 가맹점들도 다 작아요. 작게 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투자금 회수하는 면에서도 훨씬 이득이라 전 보거든요. 그래서 작지만 이제 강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에 작게 작게 하고 있어요.
여기는 본점보다 족발이 더 많네요.
근데 매출은 거의 비슷한데 여기는 홀보다도 배달이 많아가지고 개수를 좀 많이 더 해놔야 돼요. 여기 게 족발이 다 빠지면은 본점에서 또 끌어다 쓰기도 하거든요. 아니면 본점이 부족하면 또 여기 거를 갖다가 좀 채우고, 양쪽으로 다 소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삶는 편이죠.
가게 가까우니까 이런 장점도 있네요.
네, 좀 그런 건 너무 좋아요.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데요. 하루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하루 매출은 500에서 한 600 사이 정도 돼요. 오신 손님은 최대한 안 놓치려고 하다 보니까 매출은 그 정도 나오고, 많이 나오면 800 나오고 그렇죠.
이렇게 장사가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족발 맛과 밑반찬들의 푸짐함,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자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지 않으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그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너무 무리해서 사업을 하시는 것보다도 자신 있는 품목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기술적으로 배울 수도 있고 남이 따라할 수 없는 그런 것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많은 비용을 들여서 창업하시기보다도 소자본 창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꼭 소자본으로 창업을 하셔서 원금 회수를 하셔야지 그 다음에 돈을 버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금 회수가 빨리 되는 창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혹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점주님들과 상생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매장을 더 확장을 하기 위해서 점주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대한민국 1등 족발 브랜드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